지금 시대가 마지막 시대라고 교회적으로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뜨겁지 않고 차갑지 않고 미지근한, 사실 더블유씨씨를 우리가 반대하기 전에 장구한 세월 동안 보수교단으로 왔던 우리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 뜻에 맞지 않게 살았던 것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채찍이요 경고라고 생각합니다. 누굴 탓하기 전에 이번에 제가 그동안 선배들이 물려준 복음을 그대로 잘 전달하면서도 언제부턴가 한국 교회 안에 기복신앙이 들어와가지고 복받는다. 사실 복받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들이 다 받고 있어요. 그, 그 복의 개념을 영원권이 아니고 물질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또 하나 반성할 게 있어요. 요즘 너나 할 것 없이 교회들이 성장일로 무조건 이 부풀리고 수, 숫자 아, 이런 것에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본질적인 복음은 어디 가버리고 인위적으로 누구나 다 받아들이다 보니까 교회가 이렇게 어지럽게 됐다고 봐요. 그런 차에 이번에 더블유씨씨 한국에서 일어나는 것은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는 기폭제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으로 한국이 어떤 나라인데 세계 복음화를 이루고 있는 세계 각처에 선교사 안 가는 데가 없는데 이 나라에서 이런 좀 우상 노름이 벌였다는 것은 매우 부끄러운 일이었고 또 저희들도 용납이 안 됐지만은 사실 이런 일로 인해서 더블유씨씨가 뭔지를 알았고 아, 예수만이 구원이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심어줬다는 것이 엄청난 큰 수확이요, 유익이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원래 시작을 저희 겨자씨 교회에서부터 시작한 것은 아니었고요. 에, 앞에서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분들이 이미 계획을 하고 준비된 상황에 계셨는데 큰 교회들이 그동안 움직이지를 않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사실을 우리 교회에 오셔가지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게 될 때 에, 듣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목사님이나 다른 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열심히 협력하고 하나 되어서 이 운동을 일으키는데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날짜를 받고 안디옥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서 밤 예배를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했다고 하기보다는 주님께서 계획하고 있는 일에 겨자씨 교회가 이렇게 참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점에서 교회적으로는 큰 축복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겨자씨 교회를 통해서 이 더블유씨씨 반대 운동이 들불처럼 이렇게 번져가고 일어나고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한 부분의 역할을 한 듯 싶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그동안도 말씀을 많이 전파를 했고, 또 부산에 갈 때에도 대형버스 열여덟 대 동원을 해서 가게 되었고, 우리 교회에서 개척했던 여러 교회들 다 우리가 백만 원씩 돈을 지불해 가면서 그분들로 하여금 다 가도록 해서 아무튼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곳에 가게 됐고, 또 광신대에서도 가게 되는데 그때 마침 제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져서 영상도 이렇게 보여주고 또 총장님 마음도 움직이고 해서 광신대가 또 이렇게 일어나다 보니까 겨자씨 교회 주위에 광신대 연결로 해서 가게 됐던 분들이 버스로 한 삼십 대 가까이 이렇게 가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곳저곳에 알리고 청와대로도 또 어, 이런 상황들 알리고 또 각 당의 책임자들 분에게도 또 이제 연결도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서 이 일어나는데 이렇게까지 크게 영향력 있게 번져갈 것이라고 하는 것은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 주님께서 하셨다, 그 말 외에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앞에서 일하셨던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언론계에서 이렇게 정확한 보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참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더블유씨씨를 반대함으로 말미암아 한국교회가 분열 가운데 있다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것을 결코 분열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에, 왜냐하면 에, 참된 하나는 에, 비진리인, 비진리인과 정치적인 야합이 아니라 에, 말씀 안에서 그리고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점을 생각할 때 에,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이 손잡고 하나 되는 그게 아니고 주님께서 하나 되는 역사를 이루셔서 회개하도록 만들고 깨닫게 하도록 만들어서 주께서 역사를 하시리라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한다는 말씀을 호세아서에서 하고 있는데, 성도들이 큰 교회 목회자들이 무슨 말을 했다고 그래서 그냥 쉽게 무조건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여 순종하는 지혜가 나타나게 되면 나머지 모든 일은 주님께서 해나가시리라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마 믿음대로 되리라고 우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언론의 그 힘이 막강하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몰라도 어느 집회 숫자를 보면 경찰 추산 몇 명, 또 주최 측 몇 명 그러는데 그 갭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나는 예, 그런 문제에 있어서 사실보도 오늘 많은 걸 뭐 과장된 걸 원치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그런데 사실 국민일보라면은 그 안에 미션지가 있어가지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보는 신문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이 미션지라고 하는 그런 신문, 일반 신문에 허락했을까? 바로 교계 소식을 바로 전하고 교계에서 일어난 일들을 사람이 알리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고의적으로 정당한 진리를 위한 이런 집회를 축소해가지고 몇몇 사람들이 하는 거다, 이렇게 비하시키고 저하시키는 것은 공동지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뭐 태양을 손바닥 가릴 수 없는 것처럼 아무리 떠들어도 진리는 진리거든요. 그래서 우선 당장에는 신문을 보는 사람들이나 뉴스 듣는 사람들이 과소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역사는 하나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했던 것이 얼마나 잘못된가를 스스로 증명하고 남을 것입니다. 우리 그런 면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성경신학을 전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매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은 매우 드물고 매 시대마다 사람을 어, 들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봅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도 되어지는 상황들이 보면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것을 놔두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시대에 이런 문제들을 어, 풀어가셨는가 하는 것을 보면 그때에 적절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종들이 있었다라고 저는 느낍니다. 아, 그래서 바울은 씨를 뿌렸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그리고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이제 이렇게 하셨듯이 정말 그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박영욱 목사님이 어찌했든지 시작은 했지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또 은사를 주신 우리 회장님을 또 들어서 사용하시더니 우리 나 목사님에게 연결을 해줬고, 나 목사님이 거기에 이제 꺼져가는 그러한 분위기를 다시 이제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역할들을 정말 적절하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사용하셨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준비된, 어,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저는, 어, 그러한 일들을 계획하고 하는 데 있어서 마침 또 협의회 일을 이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노회장님들을 또 동원하고 하는 데 있어서도 앞서가신 이런 분들의 그런 것들을 비유를 들어서 많이 독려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그 노회장님들이 잘 협조를 해줘서 그랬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안디옥 교회 집회도 시작은 했지만은 사실 거의 힘든 상황이었지만 결국은 물을 주신 이가 있었고, 그래서 그 집회도 아주 성공적으로 그렇게 예배를 드렸고, 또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겨자씨교회에서 제가 이렇게 동원이 됐고, 전남권까지 하면 한 이십 대, 그래서 광주 전남에서 팔, 구십 대 이렇게 가고 그랬으니까, 어, 굉장한 이런 저력들이 있는 것을 보면서 역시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준비하신 종들을 앞세워서 그렇게 일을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의 집회 결과도 결국은 그러한, 어, 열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역시 하나님이 적소적재의 귀한 분들을, 어, 숨겨두시고 사용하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동안에는 저희들이 더블유씨씨에 대해서 구 차까지 진행됐지만 잘 몰랐었잖아요. 이제 우리 한국 그 부산 총회를 겪게 되면서 더블유씨씨를 알게 됐는데, 그걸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 교회를 지극히 사랑하시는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부산 총회가 아니었었다면은 모든 성도들이 무관심 속에서 그냥 더블유씨씨에 젖어 흘러갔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지극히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런 더블유씨씨를 통해서 우리 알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예를 좀 들랍니다.
그 물고기를 잡아서 이렇게 육지로 물통에 넣어서 오는데 지네들만 넣어갖고 오면은 다 죽는다고 그래요. 근데 거기에 천적인 어떤 잡아먹는 어떤 다른 물고기를 넣는다면은 한 마리도 죽지 않고 육지까지 무사히 도착한다는 것을 비유로 들어서 말씀드린다면은 우리 한국교회를 하나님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더블유씨씨라는 이런 적수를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아까 라오디게아 교회를 말씀하셨는데 그 뜨뜻미지근 우리 한국 깨우쳐줬다 생각하고, 또 이 반대 집회를 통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큰 산불이 번져가는데 성냥개비 하나에서 시작되잖아요. 근데 이 반대 집회의 물결이 지금 광주에서 또는 부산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번져갈 텐데, 그 성냥개비 하나의 불씨가 그 바람이 아니면은 그 크나큰 산을 태울 수가 없습니다. 즉 그것은 뭐냐면은 성령의 바람이 불어주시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아까 그 광주에 깨어 일어나 한국을 살리소서 했듯이 제가 아까 헌금 기도하면서 그런 걸 생각했잖아요. 기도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광주에서 이 불씨가 어? 한국교회를 깨우치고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에서 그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장, 장대현 교회의 역사가 한국의 광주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한국을 깨우치는 이런 그 더블유씨를 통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기대가 있을 것이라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 광주에는 좀 특이한 일이 있어요. 오일팔이라고 하는 그 가슴 아픈 일이 있어가지고 그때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광주 시민은 다 빨갱이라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 북한에서 조종했다고, 그렇게 해서 완전히 광주를 말살하는 정치였었지요. 그때 무고한 시민들이 총에 맞아 죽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목사님들 중심으로 이 수습위원회를 만들었어요. 그때는 이제 각 교단은 벽이 없지요. 그게 시작된 것이 광주 교단협의회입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보다도 이 교단 벽을 넘어서 하나 된 것이 아마 광주일 거예요. 어, 그런데 제가 이제 회장을 했습니다만 이 교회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은 예, 더블유씨씨 가입된 성도들은 어느 교회인지 모르지요. 예, 사실 통합이나 기장이나 그런 목사님들도 메시지는 분명 예수 이름 외에 구원이 없다고 합니다. 성도들은 당연히 그렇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오일팔에 지난 지 한 년이 넘었잖아요. 끈끈하게 하나가 돼 있는데 이 부산 더블유씨씨 반대의 이 좌장이랄까요? 광주 전남협의회 회장이라는 이름을 갖기 때문에 제가 이 앞장을 서야만 돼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압력이 옵니다. 당신이 교단 회장까지 한 양반이 왜 교단을 깰라고 하냐? 그래서 내가 교단을 깰란 거 아니냐. 이거는 우리 원론적으로 들어가 보자. 더블유씨씨라는 게 교회냐? 무슨 교단이냐? 그리고 어떻게 교회 협의회냐 그게? 종교협의회지. 그리고 어떻게 종교가 혼-, 통합이 되냐? 아까 말한 대로 아까 말했지만은 지금 지구 온난화 돼가지고 우리 한국도 아열대가 돼버렸는데 바다의 고기가 다 움직인다는데 왜 인재거든요. 이런 문제. 또 지금 세계적으로 핵을 만들어가지고 인류를 말살하는 이런 문제. 그리고 하나님 창조세를 파괴하는 이런 문제. 이런 문제는 목사 중 상관이 없다. 이거 해야 된다. 그런데 어떻게 종교가 하나 되냐. 종교는 통합될 수 없다. 예수가 돈이 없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광주에 이제 여러 교단이 있지만은 저거 동갑이고 친구입니다. 통합측 목사님, 중앙위원이에요. 그분이 목사님 이십구일 날 부산에 갑니까? 아, 거기서 만납시다. 그랬더니 목사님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니까. 아니 목사님 그 교회하고 나 거기서 만납시다 했고요. 그런데 광주에 유일하게 기독교 장로교가 있어요. 그건 노예가 하나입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하고 나학수 목사님, 박영훈 목사를 지금 법원에 고소를 해놨어요.
기장인데요.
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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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독교 장로교.
기장 측교회죠? 예, 예, 기독교 장로회.
예, 하나밖에 없고요.
예, 예.
광주 노회가. 근데 그거 다 내 친구들이고 후배들이요. 근데 그거 뭐라고 썼냐면 잘 아는 목사님, 존경하는 목사님, 죄송합니다. 노회 결의 됐기 때문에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고발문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는 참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내 개인으로는. 이거 진리를 위한 거니까. 그래서 나 목사님 감옥 갑시다. 예, 감옥 가면 면회 오시오. 그렇게 농담했습니다만은 지금 이 일로 인해서 광주의 그 교단 협의회장을 지낸 원로들이 있습니다. 예, 이제 각 교단의 어른들이죠. 이 문제를 한번 모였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하는 말이 더블유씨씨 문제를 건드리지 말자. 광주 교단 안에 있는 교파마다 다 자기 색깔이 있는데 여기서 말한다고 되냐. 그러니 각 교단 하는 일은 타치하지 말자. 이렇게 어른들이 크게 선을 그어줬어요. 야, 합동측 하는 일에 그렇게 민감하게 하지 마라. 그런데 그런 와중에 고발을 해가지고 제가 지난 경찰서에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 또 제가 잘 아는 사람들이죠. 수사과장이라는데, 목사님, 아이 교회 목사님들 이런 그 수사 되겠습니까? 예, 하라면 하겠지만은 어떻게든 뭐지 여기까지 안 오고 한번 잘 화해를 해보십시오 그러더라고요. 내가 좀 목사로서 좀 죄송하다. 그런데 한번 화해해볼란다. 그렇게 하고 고발한 노회장한테 전화를 했더니 회피해요. 만나지 않습니다.
아니, 고발한 명분이 뭔가요?
명예훼손이래요.
아니, 기장 교단이나 그 교회를 욕한 게 아닌데 남의 교단을 상대로, 교단 목회자를 상대로 기장측 목사가 명예훼손을 건다, 더블유씨씨의 명예훼손이라는 걸 갖고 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전혀 어느 교단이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 본인들이 자기가 가입된 교단 이름을 써가지고 우리한테 보낸 내용이 있어요. 이게 자기들이 더블유씨씨 지지한다고 하는 이름을 자기들이 한 겁니다. 이 나는 유인물로 되어 있는 거 신문에 넣어서 올렸어요. 그걸 보고서 내가 명예훼손했다는 거예요, 자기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봐도 그렇게 뭔 그 지친 것도 아니고 유인물대에 나온 거 던거지고 이거 공적이
그렇죠. 뭐 기장 측을, 뭐 기장 측 목사를 욕한 것도 아니고 기장총회를 지명한 것도 아닌데 그거는 제가 볼 땐 기장 측 목사들이 뭔가 생각을 잘못하는 것 같은데요.
전혀 아니죠. 아니고, 예. 예. 어, 그러지요. 그러니까 이제,
협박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정말.
아니, 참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이제 경찰들이 그분들이 어이구 불신자들이잖아요. 그게 또 우리 광주 교단에서 그러면 또 저희 다 압니다. 뭐 경찰서장도 다 그러니까 미안한 거야. 이걸 좀 우리한테 안 오고 해결해 달라고 부탁하는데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전혀 답이 없고 내가 생각하기에 그들의 의도는 너희들 한번 당해봐라. 어? 끌려다녀봐라. 어? 그런 의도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난주에 그 조사 받으려고 한 거를 그분들이 한 주간 연기해가지고 오늘 해보시고 수사 나중에 되니까 그때 봅시다 그런데 아직까지 답이 없는 거 보니까 제가 아마 이번 주에는 가서 어, 조사를 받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이게 고발도 고발 그 건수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만약에 그 노회장이나 노회장이면 그쪽 기장 측 그 노회를 만약에 한국교회 뭐 목사님이나 뭐, 뭐 합동 측에서 비난을 했다 그러면 명예훼손이 될 수 있지만 자기네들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를 걸었다고 하면 제가 볼 때 목사님 무고로 넣으셔야 돼요.
음. 네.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 기장측 목사님들이 이게 더블유 총회를 앞두고 전략적인 전술을 쓴 건데, 그러니까 그렇게 넣으면 이제 경찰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뭐 반대 집회에도 참여도 못 하시고, 어?
네. 나중에. 예. 예.
설마 이제 강단에 가서도 이제 바른 소리 못 하시지 않겠냐 이런 건데, 제가 볼 때 무고를 걸어도 그 사람들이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쪽에서 이쪽을 걸어도 크게 걸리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이 광주 지역, 지역에서 교단장 협의회나 이 지역교회를 생각한다면 그렇게 그 기장측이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 예. 그러죠. 지금 원로들도, 기장에 소속된 원로들도 이거 각 교단 특색이 있으니까 설치하지 말자 했는데 이분들이 이렇게 해놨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대응하고 싶질 않아요. 왜? 경찰 그 사람들은 불신자예요. 근데 거기 가서 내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분들이 오히려 화해하라 그래서 그냥 해보란다고까지 했는데 아까 말한 대로 의도가 굉장히 바쁘거든 저희들이. 한번 바쁜데 가서 당해오라 그런 의도가 아니지 않나 싶어요. 예, 제가 일 번째라 그래요. 일 번 조사 받고 그다음에 남목사님 받을 거예요.
나 목사님까지 일 번, 이 번이에요?
예, 저 김, 박영호 삼 번이고 이게 딱 정해졌어요.
네. 아, 지금 몇 명 그러면 이름이 그 고발당하신 거예요?
그, 그 경찰에서 말한 거 보니까 열한 명이가 되더라고요.